근데 그 위치가 어디냐면 이게 이키시마 지도인데 저 빨간 포인트를 보시면 정 가운데예요. 그러니까 이키시마의 배꼽이라는 얘기예요. 이게 바로 뭐냐면 일본인들의 우주의 배꼽입니다. 그것이 이키시마에 남아있다. 그래서 이 담로도라는 것이 저쪽에 있는 담로도, 그럼 왜 저 담로도가 저쪽으로 끌려갔을까? 그건 왜 그러냐면은 이 스시마를 쭉 연구해 보시면은 거기에 중요한 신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그 신사들이 대부분이 궁사도 없어요. 관리만 해요. 동네에서. 그런데 다 연의식에 등재되어 있는 신사거든요. 근데 그렇게 많이 등재되어 있는 연의식은 별로 없어요. 이키시마, 그 다음에 저기 스시마, 그 다음에 규슈, 이 지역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왜 여기에 있는데 왜 저쪽으로 갔느냐 하는 거예요. 그런데 그것은 일본 천황가가 바로 그쪽에 시작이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걸 이제 나중에 그쪽으로 끌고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아마 가운데 첫 번째 줄에 위에 가운데를 보면 아마테루 신사예요. 근데 이게 뭐냐면은 아마테루 그러면은 아마테루죠. 그대로예요. 근데 저게 스시마에 남아 있거든요. 근데 궁사도 없어요. 근데 엉뚱하게 뭐 다른 신을 모시는 것처럼 이렇게 슬쩍 흔적을 지워버렸어요. 아니거든요. 이 스시마의 향토사학자 이제 얼마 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모든 걸 밝혔어요. 그분은 뭐 중앙정부에서는 별로 천대받는 향토사학자죠. 이 스시마 전역을 갖다 다 깨고 있어요. 중요한 책은 그분이 다 썼어요. 그리고 박물관장까지 했어요. 그런데 더 웃기는 건 뭐냐면 그 옆에 저쪽에 있는 거는 후쿠오카에 있는 거거든요. 근데 불전신사라고. 여기에 아마테루가 저기 모셔져 있고, 그리고 그 옆에 밑에 이제 중앙에 저 밑에 줄 중앙에 있는 게 환웅이 모셔져 있는 신사거든요. 이거는.